어우, 얘들이 벌이 엄청 사나운데요. 아, 지금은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뭐 대박이다, 대박. 오늘 올해 이거 환태통 대박. 어? 뭐야 이거. 안녕하세요, 약초꾼 인사드립니다. 자, 무더위의 시청자 여러분 잘 계시는지요? 아, 요즘에 그 비도 오지 않지만은 무덥기가 아주 한이 없습니다. 그런데 건강관리 잘들 하시고요. 저는 이제 오늘 이제 그 벌통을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벌통에 올라가는 이유는 양봉하시는 분들이나 토종벌 하시는 분들께서 그 훈연기를 좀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죠? 그리하여 제가 오늘 그 훈연기에 들어가는 재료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에게 공유를 해 보려고 이렇게 오늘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겁니다. 예로부터 훈연기에 들어가는 것은 쑥을 잘라서 말려 가지고 사용하는 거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그것이 뭐 진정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사나운 벌들에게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안정을 시켜준다고 해서 쑥으로 사용을 하시는데요. 오늘은 쑥이 아닌 다른 것을 가지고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공유를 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오늘 가지고 올라가는 이 재료는 지금 양봉하시는 그 농가, 큰 농가에서는 사용을 많이 하고 계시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도 그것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그 재료와 또 이렇게 또 벌들에게 대한 정보를 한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지난번에 그 봉강기로 들어서 올렸었던 이게 벌통인데요. 얘들이 이제 그 가을까지 채밀할 때까지 이제 이대로 그냥 갈 겁니다. 이대로 그냥 갈 건데, <clears throat> 지금 얘들은 뭐 탄력을 받아가지고 비가 여기는 오질 않았어요. 그 탄력을 받아가지고 이 밑에까지 벌들이 다 내려와 있을 거고요. 이제 벌들이 밑에까지 다 내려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쪽으로 가다 보면 여기도 먼저 번에 봉강기를 이용해서 이제 괴상 작업을 했었던 벌통. 얘도 이제 그 굉장히 크죠, 높죠? 얘도 11칸입니다. 해마다 이 통들, 지금 올라가 있는 통들은 해마다 꿀이 대박을 치는 그러한 벌 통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11칸씩 전부 다 올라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얘를 살짝 열어서, 이거 이제 지난주인가 그때쯤 이제 제가 봉강기로다가 저기 괴상을 했는데요. 오늘 들어 올려서 한번 소문을 열어서 벌들이 아래까지 내려와 있을까 확인 한번 해보고 갈게요. 다른 뜻은 없습니다. 제가 궁금해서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아, 잘 살았나 보자. 이야, 벌들이 대단합니다. 다 내려와 있습니다. 야, 미안하다, 미안해. 오늘 닫아줄게. 내 다른 뜻은 없어. 아유, 꿀 냄새가 이렇게 많이 날까? 어? 무슨 꿀 냄새가 이렇게 많이 나? 아우, 냄새. 미안하다. 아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가 오늘 훈연기를 가지고 저 위에 이제 그 환태통을 한번 내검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태통에는 벌이 꽉 차가지고요. 아, 얘들이 요즘에는 이제 그 상당히 사납더라고요. 그래서 훈연기를 한번 사용해서 벌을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자, 올라가겠습니다. 네, 오늘도 올라오는 길에는 상당히 이제 그 오후 늦게 그 뭐 소나기가 잡혀 있더라고요. 아, 근데 비가 오려고 그래서 그러는지 아주 후덥지근하고 굉장히 아주 불쾌지수가 높은 그런 날씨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이렇게 올라오는데요. 야, 땀이 뭐 줄줄 흐르고 그 뭐 아주 요지경입니다. 자, 이 환태통까지 이제 왔습니다. 아, 이 환태통은 제 아름은 한아름 돼요, 둘레가. 그리고 내경은 30파입니다. 30파이. 30cm고요. 내경도 상당히 커요. 그런데다 길이도 45cm 정도 될 게 35인가 45인가 그럴 거예요. 그런데다가 2, 3, 5 대박. 얘들이 지금 상당히 넓은 대박이거든요. 이렇게 그 대박을 하나를 이 밑에 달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2, 3, 5 좌대를 하나 달았습니다. 그런데 벌들이 다 나와 있죠? 그리고 이 좌대 밑에도 잔뜩 들어가 있어요, 벌들이. 에? 야, 그래서 이 아이들을 그 한번 이제 열어서 오늘 뭐 이제 괴상을 할 건 아니고요. 조금 더 있다 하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얘들은 괴상을 할 건 아니고 오늘 그 제가 훈연기를 한번 얘들한테 사용을 해보기 위해서 아직 올라왔고요. 또 한 가지로 제가 너무나 궁금한 통이기 때문에 왔는데 환태통에서 채워가지고 아래 대박까지 완전히 장악을 했던 통입니다. 지금쯤이면 어떻게 됐을까? 화분이 지금도 엄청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화분이. 야, 얘들 보세요, 얘들. 나와가지고 이 뭐 좌대 밑에도 뭐 좌대 밑으로도 그냥 잔뜩 들어있어요, 벌들이. 그래도 얘들은 좀 온순한 편인데요. 열면은 굉장히 사납더라고요. 왜 사나우냐면 날씨도 덥지요. 그리고 뭐 저기 봄 같은 때는 뭐 가져올 것도 많고 한데 지금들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얘들이 짜증만 내고 성격들만 많이 들어가지고 대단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훈연기를 한번 오늘 여러분에게 공유를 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훈연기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재료는 무엇이 들어가며 그 재료는 어떻게 구할 수가 있는가에 대하여도 여러분에게 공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이 훈연기, 이 훈연기도 가지고 올라와 있고요. 이 훈연기에서 이제 사용할 이 재료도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이 재료도 가지고 올라왔는데요. 한번 제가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이 재료를 제가 훈연기를 사용을 안 해봐 가지고 좀 서툴어요. 그렇지만은 여러분에게 이제 공유를 하기 위해서 이 재료를 이 안에다가 이렇게 이제 넣겠습니다. 많이 넣을 필요가 있을까? 이거 하나만 실험할 건데 조금만 넣어볼까? 그래도 자, 이거를 이렇게 이제 이 안에다 넣습니다. 이건 또 잘 가져가야지. 이게 이 안에 넣은 그 재료가 뭐냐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쉽게 구하실 수가 있어요. 쑥 이런 거 이렇게 뭐 잘라다가 말려서 썰어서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고정관념을 좀 깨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옛부터 그 쑥으로 가지고 사용을 해왔던 제 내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쑥을 사용하시는가 본데요. 쑥의 연기로 인해서 이제 벌들이 뭐 이제 점잖게 이렇게 이제 그 저기 할 수 있는 작용을 한다고 해서 이제 하는 건데, 이거는 저기 칡이라고 있죠. 칡. 겨울에 이제 칡을 캐서 건강원에서 칡 즙을 짜고 남은 찌꺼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30kg를 넣고 이렇게 이제 즙을 내리고 꺼내 보면은 한번 이제 한 얼마 안 나와요. 한 10kg 정도나 얼마가 이렇게 나오고, 그 덜 나오는 것도 있고 덜 나오는 것도 있는데, 그 찌꺼기 있잖아요. 찌꺼기를 말려서 뭐 장기간 보관을 해도 벌어지도 나지 않고 상당히 좋습니다. 잘 말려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칡 찌꺼기가 여러 가지로다가 많이 요즘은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칡느타리 버섯 재배를 가정에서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이 칡 찌꺼기를 많이들 이렇게 선호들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이 칡 찌꺼기를 가지고 말려서 이 훈연기를 사용하면 벌들에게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한번 이 훈연기를 칡 찌꺼기는 과연 어떤가? 쑥보다 나은가? 쑥보다 낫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큰 농가에서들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고요.
겨울에 건강원에서는 이거 전부 다 버려지는 것입니다. 버려지는 것이니까 가까운 건강원에 가셔서 몇 푸대만 얻어다가 잘 말려서 하시면은 뭐 벌 많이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이게 될 것 같아요. 겨울에도 이건 한 3, 4일 정도 널어놓게 되면 잠깐 마르더라고요. 바짝 말라요. 왜 그러냐면 그 즙을 빼느냐고 완전히 다 뺐기 때문에 상당히 건조하기도 쉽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이 훈연기, 이렇게 이제 연기가 나오게 이제 했거든요. 그 이제 앞에 있는 벌들을 한번, 이제 뿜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가. 자, 훈연기 이렇게 연기를 쬐더니 벌들이 싹 다 사라졌어요. 들어가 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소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야, 아주 요거 좋고. 이야, 보세요, 벌. 예? 벌이 완전히 다 내려왔습니다. 이거 보세요. 자, 그러면 얘를 한번 이제 훈연기에다 올려볼게요. 야, 잘 올라가네. 어우, 얘들이 벌이 엄청 사나운데요. 아, 지금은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뭐 대박이다, 대박. 오늘 올해 이거 환태통 대박. 어? 뭐야, 이거. 이야, 바닥을 다 쳤습니다, 아주. 예? 보세요. 대단하죠? 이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괴상은 조금 더 있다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야, 진짜 다, 어? 이 환태통이, 그렇게 큰 환태통이 완전히 그냥 꽉 찼습니다. 아, 얘들도 이제 나중에 봉강기를 들어서 한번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봉강기로 작업하는 과정을 여러분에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쑥을 가지고 훈연기를 사용하는 것을 고정관념을 바꿔서, 자, 칡찌꺼기, 칡찌꺼기는 뭐 가을서부터 내년 봄까지 충분히 많은 양을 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큰 그 벌 농가에서도 몇 푸대만 가지면은 충분히 그 1년 동안 쓰고 남을 물건이 될 텐데요. 건강은 가까운 데 가셔서 뭐 이렇게 얻어오시기도 상당히 쉽고요. 해보시면은 상당히 좋더라고요. 왜냐면 벌을 키우는 다른 농가에서도 지금들 많이 사용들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이렇게 이제 벌들이 이렇게 해 놓으니까 엄청 그 안정적으로 얘들이 온순해졌습니다. 얘들이 막 달려들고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안 그러네요. 자, 이제 벌이 또 이제 내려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대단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이제 환태통에 와서 제가 이 훈연기 재료는 칡찌꺼기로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렇게 한번 공유를 해 드렸습니다. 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이렇게 얻어다가 칡찌꺼기로 훈연을 해 보시면 상당히 좋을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럼 오늘 약초꾼 흑돼지 방송 훈연기 이렇게 재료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좋은 영상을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